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아무튼 레터 코너에서 제목이 고독한 그 미식가의 제목으로 이 이야기를 같이 한번 공유하겠습니다. 예, 밤에 만나는 일본 드라마 고독한 미식가는 성공한 먹방이다. 볼 때마다 침이 고이지만 옥에 티가 있다. 먹기는 잘 먹는데 마실 줄을 모른다. 고로상 마스시게 유타카가 술을 잘 못하기 때문이다. 애군 중에 또 식사를 하니 음주할 여유도 또 없다. 좋은 안주를 앞에 두고 우롱차를 마시는 그를 보다 못해 냉장고 문을 열곤 한다. 영국에는 모먼트라고 하는 이름의 비스킷이 있다. 알랭 드 보통은 에세이의 그 일의 기쁨과 슬픔에서 이 비스켓 공장을 방문한 이야기를 아주 흥미롭게 들려준다. 디자인 책임자는 그에게 요즘 비스켓은 요리가 아니라 심리학의 한 분야입니다라고 했다. 그 밀가루 반죽으로 소비자의 내 시간에 대한 갈망에 응답하고 싶었다는 것이다. 모먼트는 비스켓 크기와 형태, 포장과 그 이름으로 그 계획을 실현했다. 영화 심야식당도 음식과 이야기로 간격을 또 이루었다. 일본 도쿄의 번화가 뒷골목에 자정부터 아침 7시까지 문을 여는 조용한 그 밥집. 이름이 심야식당이다. 메뉴는 돼지고기 된장국 정식, 맥주, 또 사케, 소주뿐이지만 주인장 마스터는 손님이 원하는 요리를 가능한 한 만들어준다. 허기와 마음을 달래주는 음식과 함께 손님의 이야기가 또 풀려나온다. 음식에는 먹는 철학이 담겨있다. 사물을 이해하는 가장 직접적인 그 행위인 그 먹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것에 다가간다. 이 몸이 섭취하면서 마음도 영양분을 흡수한다. 맛있다 하는 음식은 내 정신이 놓치고 있는 결핍에 대한 단서를 또 주는 셈이다. 그런데 요리가 뛰어나도 맛의 감동을 전하는 것은 역시 먹는 사람의 몸짓과 또 표정이다. 고독한 미식가와 심야식당 등이 반향을 일으킨 이유도 잘 만드는 일보다 잘 먹는 일, 잘 듣는 일에 있을 것이다. 음식은 단순한 연료가 아니다. 어떤 심리적 수요에 대한 응답이고 기울어진 영혼의 균형을 회복하려고 하는 행위일 수 있다. 치유의 잠재력이 있다는 뜻이다. 모든 종류의 음식은 라벨에 적힌 영양적 가치뿐만 아니라 심리적 가치라고 부를 만한 성격을 또 지니고 있다.
고독한 미식가는 고독하지가 않다. 대사 없이도 시청자와 소통한다. 우리 대부분은 답변이 아니고 말로 옮기기 어려운 것을 식탁에서 음식으로 드러낸다. 음식은 음악처럼 매우 직접적이다. 언어를 통하지 않고도 중요한 것을 이야기할 수 있다. 말할 수 없는 것, 그렇다고 침묵할 수도 없는 것을 다른 방식으로 전한다. 네, 이거 고독한 미식가에 대한 그 기사 내용은 박동규 그 주말 뉴스 부장이 올려준 글입니다만은, 저는 사실은 집에서 요즘에 하도 정치가 시끄러워서 이제 그 케이블 방송으로 그 NHK 일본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일본 말을 조금 뭐 이렇게 이해는 하지만 거의 한 80% 정도는 이해를 못하고 그냥 영상만 보고 있습니다. 그런 또 이유는 또 일본어도 또 다시 이제 제가 공부하기 위함이고, 제가 젊었을 때는 또 일본인 회사에 다녔을 때는 일본어를 그래도 이렇게 좀 유창하게 좀 했던 그 기억이 또 있습니다. 그런데 몇십 년 동안 또 일본어를 쓰지 않으니 역시 그 애국어는 계속 공부하지 않으면은 잊어버리게 됩니다. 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일본 방송을 보면서 이해가 안 되더라도 자꾸만 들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안 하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서 그렇게 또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그 일본 방송에도 보면 여기 나오는 그 고독한 미식가에 대한 그 방송이 있습니다. 그 방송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렇게 칼럼으로 그 미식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또 새삼스럽습니다. 아주 잘 봤습니다.